자다가 자주 깨시나요? 화장실 다녀오고 뒤척이고 아침에 개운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갱년기 이후 수면 문제와 호르몬의 관계에 대해 건강연구소와 함께 빠르게 알아볼까요? 갱년기가 오면 몸속 호르몬 균형이 크게 흔들려요. 여성은 에스트로겐, 남성은 테스토스테론이 줄면서 수면의 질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밤에는 체온 조절이 어려워져서 더위를 느끼고 자주 깨고 깊게 못 자는 경우가 많아요. 여성분들은 안면홍조나 식은땀, 남성분들은 야간 소변과 함께 피로감을 느끼기 쉽죠. 이건 자연스러운 변화지만 호르몬을 도와주는 생활습관과 영양소를 챙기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어요. 단순한 불면으로 넘기지 마세요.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꼭 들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갑자기 얼굴이 화끈 달아오르거나 땀이 확 나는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은 갱년기 이후 나타나는 안면홍조와 식은땀 증상에 대해 건강연구소와 함께 빠르게 알아볼까요? 이런 증상 단순한 더위나 스트레스가 아니라 호르몬 변화 때문일 수 있어요. 특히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줄면 뇌가 체온 조절을 헷갈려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갑자기 얼굴이 뜨겁고 상체에만 땀이 쏟아지듯 나는 증상이 생기는 거예요. 이걸 안면홍조 또 갱년기 열감이라고 해요. 밤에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식은땀으로 잠이 깨기도 하죠. 무조건 참지 마시고 카페인 줄이기, 체온 조절, 심호흡 같은 생활관리와 도움되는 영양소나 식물성 에스트로겐도 같이 고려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기운이 없고 예전만큼 활력이 안 느껴지시나요? 감정이 예민해지고 집중도 잘 안 되시죠? 오늘은 중년 이후 달라지는 남성 호르몬에 대해 건강연구소와 함께 빠르게 알아볼까요? 나이 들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서서히 떨어져요. 근육량도 줄고 기운이 없고 의욕이 떨어지는 느낌이 생기기 시작해요. 일에 집중이 잘 안 되고 감정도 예민해지기 쉬워요. 더운 날씨도 아닌데 밤에 식은땀이 나거나 소변을 자주 보는 증상도 남성 호르몬 감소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럴 땐 단백질 섭취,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아연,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 보충이 도움이 돼요. 그냥 나이 탓으로 넘기지 마세요. 호르몬 관리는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괜히 짜증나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 많으신가요? 별일 아닌데도 감정이 왔다 갔다 하진 않으세요? 오늘은 갱년기 이후 나타날 수 있는 감정 기복과 무기력에 대해 건강연구소와 함께 빠르게 알아볼까요? 갱년기에는 호르몬 변화가 뇌의 감정 조절 기능에 직접 영향을 줘요. 그래서 평소와 다르게 짜증, 우울, 불안감이 생기기 쉽습니다. 기분이 쉽게 가라앉고 별일 없는데도 눈물이 나거나 의욕이 뚝 떨어질 수 있어요. 이걸 무조건 마음의 문제로 보지 마세요. 몸에서 호르몬 균형이 무너졌다는 신호일 수 있거든요. 이럴 땐 햇빛 보기, 가벼운 운동, 단백질 섭취가 도움이 되고 마그네슘이나 비타민 B군 보충도 효과가 좋아요.
감정이 흔들릴 땐 내 몸도 같이 챙겨주세요. 내 탓이 아니라 변화의 한 과정일 뿐이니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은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와 생활습관에 대해 건강연구소와 함께 빠르게 알아볼까요? 갱년기를 조금 더 편안하게 보내고 싶다면 몸이 먼저 필요로 하는 세 가지를 챙겨보세요. 첫째, 마그네슘. 기분이 안정되고 근육 이완과 수면에도 큰 도움이 돼요. 둘째, 비타민 B군. 호르몬 합성은 물론 감정 기복과 에너지 대사에도 꼭 필요해요. 셋째, 식물성 에스트로겐. 두유, 석류, 콩 제품 등에 들어있고 여성 호르몬과 유사한 작용을 해줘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가볍게라도 몸을 매일 움직이는 것. 걷기, 스트레칭, 햇빛 보기 같은 작은 습관이 호르몬 밸런스를 도와줘요. 나이 탓 말고 내 몸을 아껴주세요. 조금만 챙기면 정말 달라질 수 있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피부 좋아지고 싶어서 콜라겐부터 드시고 계신가요? 오늘은 콜라겐보다 먼저 챙겨야 할 비타민씨에 대해 건강연구소와 함께 빠르게 알아볼까요? 콜라겐이 몸에서 잘 만들어지려면 비타민씨가 꼭 필요해요. 비타민씨가 부족하면 콜라겐을 아무리 먹어도 효과가 떨어져요. 피부, 잇몸, 혈관 건강까지 비타민씨 하나로 전부 챙길 수 있고 가격도 착해서 부담 없어요. 콜라겐을 사고 먹기 전에 비타민씨부터 챙기시는 게 순서랍니다. 내일은 꼭 챙겨야 할 비타민 시리즈 이 편 오메가쓰리로 돌아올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몸이 자주 붓고 손발이 차고 혈액순환도 잘 안 되시는 편인가요? 오늘은 오메가쓰리의 놀라운 효과에 대해 건강연구소와 함께 빠르게 알아볼까요? 오메가쓰리는 단순히 심장 건강에 좋은 것뿐만이 아니라 혈액을 맑게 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영양소예요. 특히 손발이 차거나 몸이 자주 붓고 변비까지 있으신 분들께 효과적입니다. 혈액이 맑아지면 온몸에 산소와 영양이 잘 퍼지고 림프 순환도 원활해져서 붓기 개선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돼요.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하나. 복합제보다는 단일 오메가쓰리 제품을 고르세요. 그래야 흡수율도 높고 효과도 더 확실해요. 하루 한 알 식후에 꾸준히 드셔보세요. 몸속부터 점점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밤마다 화장실 가시나요? 검사에도 이상 없다면 비타민 D 부족일 수 있어요. 방광 건강도 꼭 챙기세요. 자다가 화장실 자주 가시나요? 검사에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는데 계속 불편하셨죠? 오늘은 예민한 방광과 야간뇨에 도움되는 비타민 D에 대해 건강연구소와 함께 빠르게 알아볼까요? 비타민 D 하면 뼈 건강부터 떠오르지만 방광 건강과도 깊은 관련이 있어요. 비타민 D는 방광의 점막과 근육세포를 튼튼하게 만들어줘서 야간뇨나 간질성 방광염, 과민성 방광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특히 밤마다 자다 깨서 몇 번씩 화장실 가시는 분들, 비타민 D 수치가 낮으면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혈액 검사로 내 비타민 D 수치를 확인해보고 부족하다면 하루 천에서 이천 아이유 정도 보충하는 걸 권장드려요.
햇볕 쬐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식사나 보충제로 꾸준히 챙기는 게 더 안전하고 확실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앉아있으면 치질이 심해지거나 다리가 자주 붓고 무거우신가요? 오늘은 하체 정맥 건강에 도움되는 디오스민에 대해 건강연구소와 함께 빠르게 알아볼까요? 디오스민은 정맥 속 혈액이 원활히 흐르도록 도와주는 정맥순환 개선 성분이에요. 유럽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치질이나 하지 정맥류 치료제로 널리 사용되어 왔고 최근엔 건강기능식품으로도 쉽게 접할 수 있어요. 하체가 잘 붓거나 장시간 앉아있다 보면 치질이 심해지는 분들께 정맥 강화 효과가 입소문난 성분입니다. 제품에는 보통 vein support 또는 디오스민 헤스페리딘 이렇게 표기되어 있어요. 하루 한 알로도 효과를 보신 분들이 많고 운동이나 식습관을 함께 관리하면 훨씬 더 좋아요. 약은 부담스럽지만 뭔가 시작해보고 싶으시다면 디오스민 한번 체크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철분제만 드시고 계신가요? 빈혈도 방광도 잘 안 잡히신다면 꼭 들어보세요. 오늘은 몸속 신경과 방광을 지키는 비타민 B에 대해 건강연구소와 함께 빠르게 알아볼까요? 비타민 B는 단순히 피로 회복용 영양소가 아니에요. 혈액 생성, 신경보호, 면역 조절까지 정말 다양한 역할을 하죠. 특히 비타민 비십이와 엽산이 부족하면 빈혈은 물론이고 신경성 방광염, 빈뇨 증상도 더 심해질 수 있어요. 몸이 예민해지고 자주 깨거나 자꾸 화장실이 급해지셨다면 단순히 철분 부족이 아니라 비타민 B 문제일 수도 있어요. 철분만 따로 챙기지 마시고 비타민 B 복합제도 꼭 같이 드셔보세요. 피검사 수치가 확 달라졌다는 분들도 많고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